박은정 의원이 윤석열 탄핵 심판과 관련해 분명한 사실을 지적했습니다.
국회 봉쇄를 지시한 것, 실탄을 가지고 국회에 들어간 것, 이런 부분들, 헬기가 또 그 들어간 것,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관되게 증언이 모두 나왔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어, 입증이 제대로 됐다고 하고 있습니다.
예. 가지고 들어간 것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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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국민들 보기에는 그 정형식 재판관이 왜 당신은 인원이라 그러고 아까는 뭐 국회의원이라 그랬다 뭘 들은 거냐 이런 식으로 꼬치꼬치 물을 때는 아 저분의 심증은 다른 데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좀 어떤 우려가 있었습니다만 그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?
어, 곽종근 특전사령관은 일관되게 의결 정족수를 언급하고 그 다음에 그 인원들을 끌어내라 라고 얘기했다고 오늘도 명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.
예. 예.
그 정형식 재판관께서 그렇게 신문하시는 것은 저는 오히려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예. 예.
그 헌법재판이 그 공정하게 재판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예.
그러면 재판관들께서 어떤 식으로든 뭐 반대 의견을 가지시든 어쨌든 그 증인의 신빙성에 대해서 끝까지 꼼꼼하게 챙기는 그런 어, 절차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예. 아.